지난 시간에 예고 드렸던 것처럼 어, 요, 어, 스윙 마스터즈에 대한 사용 설명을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한 번 더 여기 실제 이제 연습하실 분들이 모였길래 현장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 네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얘가 이제 템포 마스터, 얘가 로테이션 마스터, 얘가 body turn 마스터, 얘가 어, 임팩트 마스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시리즈가 사실은 골프 클럽이 가지고 있는 골프 클럽이 가지고 있는 네 가지 얼굴이다. 네 가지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그 각각의 느낌이 소중한 거다. 그래서 그 느낌 중심으로 연습을 하시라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 드렸고, 요 사용 방법을 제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게 뭐냐면 순서예요. 요렇게 하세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꽂아 놓는 것도 이렇게 순서대로 꽂아 놓으셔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 이유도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템포 마스터는 가장 만만하고 쉬운 거죠. 근데 이것도 그냥 막 죽어라고 휘두르는 분들이 있어요. 막, 막 죽어라고. 그거 좋지 않아요. 그, 요, 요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인간의 기억, 기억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조금 더 다시 드리면, 여러분들 연습, 드라이빙 레인지 가서 연습하실 때 이렇게 하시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내야 되겠다. 이제 예를 들어서 피칭 웨지 가지고 한다 그러면 내가 어떤 목표를 정해가지고 백 미터면 백 미터에다 계속 이렇게 보내려고 연습하시잖아요. 그리고 이걸 한 백 개쯤 했다 그러면 내 몸에 뭔가 굉장한 메모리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아요? 와, 오늘 백 미터 그냥 치면 탁탁 가서 보낸다. 이런 거는 인간의 기억 패턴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잘못된 이해예요. 기억은 되죠. 근데 기억 그 추이 곡선을 보면 확 기억이 됐다가 이렇게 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오래도록 기억이 되면서 이렇게 기억된 것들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금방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좋은 건 뭐냐면 차라리 이런 게 훨씬 더, 그러니까 인간의 몸의 운동도 마찬가지인데 기억 패턴을 잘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어차피 이걸 연습하려면 이런 연습 패턴이 훨씬 좋은 거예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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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세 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연습이 훨씬 더 기억 곡선을 향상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요 거리를 보내기 위한 기억조차도. 왜냐하면 기억이라는 것은 기억의 얼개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상대적으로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어떤 패턴에서 딱 집어넣어 가지고 요걸 이렇게, 그러니까 숏 게임 연습할 때도 이런 연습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이걸 계속 연습하기보다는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또 십 미터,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이렇게 연습하는 게 기억의 얼개로서는 굉장히 효과적이다. 그러니까 적은 연습으로 큰 효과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이왕이면 한 시간 연습한 게 적어도 한 달은 기억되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연습 패턴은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연습할 때도 그런 것들을 상식적으로 이해해 보시면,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연습할 때도 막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맥시멈의 힘으로 이걸 백 번을 하는 것보다는 일삼오칠구로 기억하는 게 훨씬 더 기억이 잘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기억하는 게. 그러면 자연히 우리가 익혀야 될 건 뭐냐면 속도를 증가시키는 능력, 이거잖아요. 앞으로 더 거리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요렇게 해서 뭘로, 뭐라고 말로는 설명할 수 없지만 일에서 삼으로 가는 어떤 변화, 삼에서 오로 가는 변화, 오에서 칠로 가는 변화, 칠에서 구로 가는 변화, 그럼 구에서 십일로 가는 변화의 능력도 점점 쌓이겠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맥시멈으로 연습해서 그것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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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릴 때 그 이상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기억도 잘 되고. 그러니까 처음에 일, 천천히 소리가 안 나게, 삼, 슬쩍, 오, 칠, 구, 이렇게 계속 그렇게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는 게 좋다. 자, 조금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계속 보내려고 하는 노력보다는 사실은 이렇게 보내고 이렇게 보내는 능력의 기억의 얼개 속에 넣을 때 얘를 보낼 수 있는 능력도 더 커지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연습의 패턴을 제가 보기엔 너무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이걸로 하는 거든 아니면 드라이빙 레인지에 가서 하는 거든 숏 게임 연습을 하든 퍼팅 연습을 하든 제가 보기에는 어 굉장히 비효율적 기억 패턴을 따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얘를 가지고 하는 건 뭐 이건 폼이고 뭐고 없는데, 어쨌든 얘가 맞는 위치를 좀 보시면, 이게 내 등을 때리는 위치를 보시면 저를 보세요. 지금 어디 가서 맞고 있나. 일정하게 어디 가서 맞는 지점이 있죠. 그러니까 겨드랑이에 이렇게 들어올 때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들어오면 이건 내, 내 팔이 굽어져 가지고 너무 내 몸에 붙은 거지. 그럼 얘가 일로 올 거 아니야. 실제로 이거 맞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맞아도 할 수 없어. 맞아도 싸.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팔을 좀 뻗으면 그렇게 안 가요. 너무 뻗으면 오히려 덜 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쭉 하지만 피니시 쪽에서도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해가지고 막 가슴을 때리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너무 굽히고 들어오면 어쨌든 얘가 내 몸을 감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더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아, 그렇다. 처음에 살살 하면서 이 볼이 닿는 위치를 자꾸 확인을 좀 해보면 스윙 궤도가 굉장히 좋아져요. 아, 겨드랑이쯤에 어디 맞고 있지? 어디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인간들이. <laughs> 지 몸에 이게 맞는데 모르면 어쩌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내 몸에 어디쯤에 이게 닿는가라고 하는 거를 자꾸 느끼면서 하다 보면 스윙 폼도 굉장히 이뻐지고 시원시원해진다. 템포. 그러니까 얘는 이름처럼 리듬감을 주는 거예요. 리듬. 목, 주된 목적은, 주된 느낌을 주는 것은, 주된 목적을, 이 얘가 갖는 느낌은 뭐냐면 리듬감을 자꾸 주는 거다. 굉장히 중요해요. 아마 요 네 가지 도구 중에서 제가 그 카탈로그에도 써놨지만 골프 역사 오백 년 동안에 가장 애용된 도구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반증하면 뭐겠어요? 이게 가장 애용된 도구라는 얘기는 뭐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한다는 거지. 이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만약 이 도구가 없다면 뭐 로프도 좋고 뭣도 좋은데 아주 낭창거리는 거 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이게 스틸 샤프트든 그래파이트든 아니면 옛날에는 이제 우드로 된 샤프트 어, 든 간에 얘가 일단, 일단 느껴지는 게 굉장히 뻣뻣한 도구이기 때문에 골프채가 가지고 있는 이런 특성을 활용하지 못하는 스윙을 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게 이제 때리기 스윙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오래도록 사, 사용되고 많은 프로들이 추천하고 많은 골프의 교습가, 교습가들이 이걸 추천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람들이 참 이렇게 스윙 안 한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볍게 몸 푸는 기분으로 얘를 좀 많이 하세요. 그럼 스윙이 시원시원해지고 부드러워지고 아주 리드미컬해집니다. 얘는 리듬을 안 지키고는 할 수 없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이걸 가지고 우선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볍게 막 이렇게 무거운 거 가지고 하기보다는 가벼운 걸 가지고 이제 슬슬 몸 푼다고 생각하시고 일삼오칠구, 일삼을 많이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좀 충분히 풀어졌다고 생각하면 이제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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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시멈의 소리를 좀 내는 쪽으로 하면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테이션 마스터는 일삼오칠구 중에서 이거 들어보시면 알지만 이것도 굉장히 무게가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 얘를 가지고 이제 하시는 게 좋은데 이것도 무게가 나가요. 그러니까 이거 일삼오칠구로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맥시멈 삼 정도, 삼 정도. 일로 하면서, 아니 뭐 이렇게 많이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일 하면서 천천히 반스윙도 좀 하시고 이렇게 흔들흔들 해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아, 그래 손목이 잘 넘어가는구나, 그립도 살살 잡고 넘어가는구나, 그러면서 점점 스윙을 키우죠. 근데 완전한 자꾸 이게 가벼 이런데 요까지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충분히 넘겨요. 충분히 넘겨. 백스윙도 충분히 넘어갑니다. 충분히.
요게 삼 정도, 그죠? 지금 여러분 느끼, 느껴지시죠? 요게 삼 정도. 일. 소리가 거의 안 나면서 어떤 기분이냐면 투수가 그냥 이게 뭐라 그래요? 불펜에서 불펜 투구할 때 완전한 폼을 취하지만 천천히 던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런 기분. 그러니까 천천히 하되 충분한 스윙을 한다. 그 다음에 삼 정도. 몇 번? 삼 정도. 그래서 요거는 어쨌든 손이 뒤집어지는 느낌을 충분히 느끼도록 만들어준다. 그런데 요걸 가지고 연습할 때는 어, 여기서 이제 하나의 연습이 이제 일삼오칠구 속도 조절, 능력의 향상, 속도 조절. 그러니까 골프에 있어서 거리를 컨트롤하는 거는 소리의 조절로서 하면 된다. 그러면 속도 조절 능력이 생겨야 되겠죠. 일삼오칠구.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필요한 능력은 뭐냐면 로테이션 타이밍 조절 능력이 생겨야 돼. 그게 뭐냐, 뭐냐면 이걸 가지고 휘둘러 보면 이걸 수평 스윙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수평 스윙을 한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넘어갈 때 이렇게 넘어가겠죠. 오다가 어느 순간인간 뒤집어져서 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이제 어느 순간에 뒤집어진다라고 하는 게 로테이션 타이밍인 거지. 자, 그걸 보면 여기가 여섯 시, 여기가 일곱 시, 여기가 여덟 시, 여기가 아홉 시죠. 이해되죠? 시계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다고 생각하면, 자, 여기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정해놓고, 자, 로테이션을 여섯 시에 시키겠다. 보이죠? 넘어가는 타이밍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주면 휙, 다시 여섯 시 헷가닥 이렇게 넘어간다는 거죠. 자, 여섯 시 그런 느낌으로, 아, 여섯 시에 넘어갔네. 자, 이번에 일곱 시 해볼까요? 요쯤에서 넘어간다고 생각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일곱 시. 자, 이번에 여덟 시. 아예 뒤, 아예 뒤집어지면서 들어간다. 여덟 시. 자, 이번엔 아홉 시. 여기서 그대로 시작하자마자 돌리고 들어간다. 다 되죠? 따라해보세요. 여반장. 여반장. 뭐예요, 여반장이? 손바닥 뒤집기만큼 쉬운 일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바닥 뒤집기처럼 쉬운 거잖아. 그러니까 손바닥 뒤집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수평에서 하려니까 힘드니까, 자, 그럼 그게, 그게 그대로 내려왔다고 생각해 보자고. 그럼 여섯 시. 오케이, 여섯 시. 자, 이제 일곱 시에 넘겨볼까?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그럼 여기서부터 그냥 뒤집어지고 들어가는 거죠. 아홉 시. 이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로테이션 타이밍의 컨트롤이 구질을 컨트롤해요. 나중에 해보시면 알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해놓고 안 되면 수평으로 좀 해봤다가 좀 내려와서 해봤다가 이러면서 자, 일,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나중에 피-, 드라이빙 레인지 가서 그걸 해보면 그거에 따라서 구질이 다르게 나가는 게 느껴져요. 대부분은 소리 삼이나 오 사이에서 컨트롤 할 때 삼이나 오 사이에서 소리를 결정하고 로테이션 타이밍을 테스트를 해보면 자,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아홉 시로 이제 네 가지 타임으로 조절해 보잖아요. 대부분은 사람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대부분은 로테이션 타이밍 일곱 시 정도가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와요. 소리 삼에서 오로 했을 때 로테이션 타이밍 칠 정도가 스트레이트 구질이 나와요. 자, 그러면 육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푸시 혹은 슬라이스로 나가요. 그 다음에 팔이나 구 정도로 가면 드로우, 훅 이렇게 나와요. 대부분은. 그래서 이거 조절할 수 있다니까요, 이거를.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가는 공을 연습하기보다는 여섯 시로 쳐보고 여섯 시로 갔더니 이렇게 가네, 일곱, 여덟 시로 갔더니 이렇게 가네, 아홉 시로 했더니 확 이렇게 휘네. 이런 경험을 통해서 똑바로 보내는 능력도 향상되고 그런 기억도 확실하게 자기한테 오래도록 기억된다. 기억 곡선이 좋아진다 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연습할 때는 일이나 삼 정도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로테이션 타이밍의 조절에 대한 연습 일로 하더라도 자, 천천히 여섯 시에서 돌고 넘어간다. 자, 일곱 시에서 돌고 넘어가 볼까? 자, 여덟 시에서 돌고 넘어가 볼까? 아, 일곱 시 오십 분인지 여덟 시 십 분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 느낌이 중요한 거예요. 자기 느낌이. 내가 여덟 시라고 생각하면 여덟 시인 거야. 선생님 저 여덟 시 맞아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일곱 시 사십 분이다. 왜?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리고 이게 좀 간격이 차이가 나면 어때요? 자기 느낌인 거지. 나는 자기는 아홉 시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엔 여덟 시일 수도 있는 거잖아. 상관없다는 거지. 중요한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개인이 중요한 거지. 이 개인이. 이 간격을 나는 이렇게 일곱 시, 여덟 시를 차지, 여덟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라고 해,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해놓고 자기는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자기 느낌이 중요한 거지. 예. 그래서 어쨌든 요 개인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거다. 이 소리 조절도 마찬가지 원리인 거잖아요. 내가 일삼오칠구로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이사육팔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요 간격이 일정하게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게 바로 거리를 비례하게 만들어낼 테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요 로테이션 연습기를 할 때는 어쨌든 일, 삼 이상의 속도로는 하지 마라. 팔 빠진다. 하지 말고, 그 다음에 할 때는, 어, 로테이션 타이밍의 조절에 집중해라. 로테이션은 어떤 느낌을 주기 위한 거라고요?
어, 로테이션 느낌. 그러니까 넘어가는 느낌. 자, 이거는 이제 body turn 마스터고 굉장히 무거운 물건이죠. 굉장히 무거운 물건이어서 얘는 뭐, 뭐 있는 그대로 몸을 써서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몸을 써서 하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몸 써서 하는 스윙, 아, 스윙이라는 게 이렇게 몸을 쓰는 거구나. 팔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내 팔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게를 따라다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느끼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얘는 삼도 아니고요. 일만 하세요. 이걸 가지고 뭘 휘두른다? 소리를 낸다? 죽는 수가 있어. 팔이 빠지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건 일 가지고 하는 거고, 처음부터 풀스윙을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압력밥솥 들고 하는 것처럼 흔들흔들 그네처럼. 근데 좀 전에 이제 왜 순서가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냐면, 이것도 로테이션이 되면서 해야지. 그잖아요. 좀 전에 했던 로테이션 타이밍, 로테이션 마스터 가지고 했을 때 손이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대로 하지 않으면 이게 굉장히 무리가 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간다고 생각해봐. 이게 안 넘어갔잖아요. 손이 지금 로테이션이 안 된 거잖아. 팔로우도 막 이렇게 나간다 이러면 굉장히 무리가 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로테이션 했을 때 손목이 잘 넘어갔던 기억을 통해서 흔들흔들 하면서 점점 스윙을 키웁니다. 점점 스윙을 키워서 풀스윙을 하는 쪽으로 간다. 근데 이거는 목적이 소리를 내면 큰일 난다. 아셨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임팩트 마스터인데, 이거를 제가 body turn 마스터 뒤에다 배치한 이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연습하라고 한 게 뭐냐면, 사람들이 이걸 주잖아요. 그럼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왜냐면 이걸 딱 드는 순간 얘가 가뿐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 몸쓸 일이 없네. 그리고 이거야, 이거 다. 내가 보기엔 이거야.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아, body turn 마스터를 했을 때 좀 전에 로테이션 마스터를 가지고 연습한 느낌을 가지고 body turn 마스터를 하라 그랬다면, 이번에는 body turn 마스터로 몸을 전체를 가지고 팔 힘을 별로 안 쓰고 했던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얘를 털어라. 이렇게. 이것도 일삼오칠구로 하는 게 좋겠죠. 살살 털고. 근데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 도구의 느낌만 가지고 하면 이렇게 하는 건 안 된다는 거죠. 온몸을 써서 일, 삼, 오, 칠, 구. 한 손으로 우선 하세요. 한 손으로. 두 손으로 하면 되게 어색해요. 왠 줄 알아요? 왜 두 손으로 하면 어색한 줄 알아요? 어, 채찍질을 두 손으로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이 무슨 놈의 채찍질을 이렇게 채찍질을 하는 인간이 어디 있어요? 다 한 손으로 하죠. 그러니까 두 손으로 하는 게 되게 어색해요. 그러니까 오른손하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털어보고. 그래서 임팩트 느낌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두 손으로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스윙의 마지막 발전 단계라고 설명드린 이유가 그건 거예요. 어려워요. 그 다음에 어, 얘가 사실은 굉장히 순간적으로 막 가벼워지는 물건임에도 불구하고 가뿐하잖아요. 근데 좀 있다가 엄청난 무게가 생길 거라는 걸 이제 스윙을 좀 해본 사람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가볍게 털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두려운 거예요. 이때까지의 문제는 이게, 이걸 너무 가볍게 이해해서 이런 느낌의 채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 게 문제였다면, 얘는 오히려 얘, 얘는 이 내려오는 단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가벼운 물건인데 사실은 이거보다도 더 가뿐한 물건이란 말이죠. 그런데 좀 있다가 엄청 무거워질 거기 때문에 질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터는 동작이 잘 안 나와. 그래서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이게 좀 어렵다 그러셨잖아요. 실제로 이거는 꽤 오랜 세월 동안 하다가 도둑처럼 느낌이 찾아올 거예요. 예. 이게 어느 순간 뚝 이렇게 와서 그거는 상당한 경지에 그, 그 이걸 느끼게 되면 굉장히 적고 간결한 동작인데 상당한 거리를 내는 스윙으로 발전해요. 보세요. 굉장히 간결해지면서, 아니 채찍질이라는 게 그렇잖아. 굉장히 가벼운 동작으로 탁 이렇게 치는데 채찍이 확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효율이 좋은 골프 스윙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하는 거죠. 언제 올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런 느낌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도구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 순서 지켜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전에 느낌을 가지고 하라는 얘기를 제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body turn을 할 때는, 아, 임팩트 마스터를 할 때는 그 전 스윙의 느낌을 가지고 해라. 또 로테이션 마스터를, 아니, 임팩트 마스터를 할 때는 그 전에 로테이션 마스터의 느낌을 충분히 살리면서 해라. 템포 마스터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이 중층되면서 쌓여가면서 사 번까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아셨죠? 자, 이상입니다.